반갑습니다. 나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음식은요, 이것이 국밥이다 해서 신메뉴가 나와가지고요 준비해봤는데요. 지옥행 불돼지국밥이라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매운 국밥이라고 해요. 엄청 매운 국밥이라고 듣는 순간 너무 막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거예요. 정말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요. 예쁘게 덜어먹는 것도 좋지만 배달 음식은 저는 포장용기에 먹는 게 가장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 볼게요. 너무 떨려요. 신나요. 자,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얘는 기본 순댓국밥이고요. <laughs> 보이시나요? 이거는 2단계고요. 1단계랑 2단계가 있다고 해요. 저는 2단계로 보내달라고 해서 2단계로 온 거고요. 드시고 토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laughs> 돼지불고기, 그 다음에 이렇게 계란 장조림을 주시더라고요. 밥에다 비벼 먹어볼게요. 건더기가 되게 많아요. 와, 국물이 굉장히 깊고 진해요. 고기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지옥행 불돼지국밥이 핫하다고 해요. 맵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순대국밥에 진한 육수하고 너무 잘 어울려서요. 정말 맛있어요. 이거 해장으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맛있다.
콩나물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시원해요. 그리고 맵기는 저는 잘 매운지 잘 그냥 매콤하지 많이 매운 것 같진 않아요. 저는 괜찮아요. 그리고 매운맛은 한 불닭 정도 맵기 같아요. 그냥 일반 국밥도 엄청 맛있어요. 아, 좋다.
먹다 보면 정말 매워요. 손가락을 내려놓기 싫은 그런 맛있는 매운맛이에요. 이 계란에다가 비벼 먹으려고 좀 남겼어요.
정말로 진하고 깊은 돼지국밥이었고요. 지옥행 불 돼지국밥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맵진 않았지만요. 해장에도 좋고 술안주에도 좋고 속이 편하게 매운 그런 맛이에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적극 추천드려요. 정말 맛있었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